저는 이 기사를 제가 직접 보고 제가 잘못 읽었는지 몇 번을 다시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좀 충격적인 소식이기도 했는데 강도를 맞은 나나 씨의 얘기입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게다가 나나 씨가 사는 곳이 구리에 있는 고급 주택단지여서 보안이 철저하다, 사생활 보호가 잘 된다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강도가 들었다.
네. 음. 네. 강도가 집에 들어왔다면서요?
굉장히 놀라운 일이에요. 실제로 이 강도 상해 혐의로 이 남성, 삼십 대 남성이 결국 붙잡혔고 지금 이제 구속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음.
이 사람이 미리 사다리를 준비해서 그 나나 씨의 집에 침투를 했고 그때 흉기까지 갖고 있었어요. 그 얘기인즉 계획범죄라는 거예요.
너무 계획적이네요. 네네.
우발범죄랑 계획범죄의 차이를 말씀드리면은 우발범죄는 갑자기 시비가 붙어서 그 현장에 있던 어떤 물품을 들어서 그걸 흉기로 사용해서 상대를 상해를 했다.
음. 네.
이거는 우발범죄인데 이 사람은 처음부터 보세요.
네네.
사다리 준비했죠. 들어갈 때 처음부터 흉기를 갖고 들어가서 그리고 금품을 요구했죠.
야.
이거는 형량이 완전 다릅니다.
음.
그래서 특수 강도 상해. 왜냐면은 이 와중에 대치하는 과정에서 나나 씨와 나나 씨의 어머니가 상처를 입었거든요.
음.
이 경우는 사실 유기징역밖에 없습니다. 아예 집행유예가 없어요.
근데 기사를 보니까 병원에 실려갔다라는 얘기가 들렸는데 그게 나나 씨와 나나 씨의 어머니가 아니라 그 범인이더라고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저는 나나 씨가 유단자라는 얘기가 나오던데 실제로 이게 사실관계가 어떤지 좀 궁금했어요.
네. 자, 일단 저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싶은 게 일단 이 보도가 나왔을 때 나나 씨 쪽 소속사에서 굉장히 상세하게 입장이 나왔습니다.
네. 음.
그 굉-, 절체절명 위기여서 어머니는 굉-, 어, 실신할 정도로 의식을 잃을 정도의 피해를 입었고 그 와중에 맞서면서 제압을 했고 이 사람을 결국은 경찰에 신고해서 인계하는 절차까지 밟게 된 건데 이게 마치 무용담처럼 나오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나온 게 나나 씨 알고 보니 뭐 특수 특공무술을 배운 유단자였다고 하는데 어, 유튜브 채널을 비롯해서 몇몇 이런 호신술에 대해서도 나와 있는 내용들이 있거든요.
네.
전문가들은 얘기를 합니다. 자, 상대방이 주먹을 날렸을 때 발길질했을 때 어떻게 막나 이거를 막 보여줘요.
음.
그러다가 자, 상대방이 흉기를 들고 있다. 이때는 어떻게 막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보여줄 것 같아요? 그 상대가
흉기를 든 손을 꺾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죠?
그 영상을 보시면 자, 보십시오 하고 시작하면은 그 <laughs> 상대방이 달아납니다.
네. 아, 무조건 도망가야 된다.
흉기를 가진 사람과 마주쳤을 때는 절대 맞서지 말고 달아나라.
음.
이게 바이블이에요.
그게 가장 안전한 거군요.
그렇죠. 자, 그런데 마치 무용담처럼 무술을 배웠기 때문에 나나 씨가 사실 모녀잖아요.
네. 그렇
두 여성이 삼십 대 남성, 그것도 흉기를 든 남성을 제압할 수 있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이걸 그래서 무용담처럼 기사를 쓰는 게 너무 위험하다는 거예요.
음.
누군가에겐 잘못된 인식을 심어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왜 두 사람은 그럴 수밖에 없었나?
네.
사실 나나 씨 측에서는 상세하게 어떤 피해를 입었는지 쓰진 않았어요. 너무 자극적이니까. 근데 그 다음에 경찰발 보도가 나올 때 어머니의 목을 조르고 이런 표현까지 나오거든요.
<gasps>
즉 두 분은 맞서 싸운 게 아니라 죽기 위해서 사투를 벌인 거예요. 네, 그렇게 공격을 받게 되니까 결국은 어머니를 그렇게 공격을 하니까 나나 씨는 어머니를 구하기 위해서 달려들 수밖에 없고 그때부터는 내가 저 사람을 제압하겠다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 상황에서 살아야 된다.
그러네요. 음. 그렇죠.
어머니는 딸을, 딸은 어머니를 살려야 된다. 이 일념으로 싸우다 보니까는 상대를 제압하게 된 거죠. 이때는 무술을 잘해서 배워서 이게 아니라 그냥 살기 위한 일념으로 그 상대방을 제압했다고밖에 볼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생존을 위한 그냥 투쟁이었어요, 그날.
그렇죠.
그쵸?
아마 계산 뭐 어떻게 어떻게 싸우고 이렇게 제압하고 전혀 생각이 없었을 겁니다.
예.
그래서 나나 씨 쪽에서 구체적인 입장을 낸 거예요. 이거는 이만큼 절체절명의 위기 순간이었지 절대 나나 씨가 그를 제압하기 위해서 어떤 무술을 대단한 실력을 발휘한 게 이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음. 그리고 정신적인 트라우마가 사실은 생길 수 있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러니까 나나 씨도 그렇고 어머니도 그렇고 이 사건으로 얻을 수 있는 정신적인 피해도 잘 좀 치유했으면 좋겠다 싶어요.
네네. 사실 그 부분이 가장 큽니다.
그쵸.
네.
예.
이 워낙 큰 사건이기 때문에 왜냐면은 가장 안락해야 되는 곳이 내 집인데 내 집으로 누군가가 침입해 온 거죠.
음. 그럼.
그 이야기인즉 또다시 이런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두려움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음.
자, 다만 이 나나 씨가 살고 있는 그 고급 주택가에는 다른 연예인들도 사는 걸로 유명해요. 그분들을 이제 일일이 거론할 수는 없는데 이게 주변 사람들한테 근데 공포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안이 절대 일반적인 사안은 아니었다는 거.
음.
그리고 또 하나, 나나 씨를 노린 범죄였는지가 많이 궁금해하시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음.
일면식도 없는 사이고 이거는 이 강도 역시 인정을 했습니다. 본인은 그냥 금품을 훔칠 목적으로 들어갔던 거였지 나나 씨, 유명 연예인의 집임을 알고선 침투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음.
네, 이런 것까지, 어, 왜냐면은 일각에서는 왜 하필 유명 연예인의 집이었을까?
네. 음, 왜 그 집이었을까?
이러다 보니까는 가끔 댓글을 보면은 혹시 면식범 아니야?
네. 어.
알고 있는 사이였기 때문에 들어간 게 아니야? 이거 비슷한 사례가 있어요. 저희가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박나래 씨, 그때는 이제 박나래 씨는 강도는 아니었고 도둑이 든 거였죠.
박나래 씨.
절도 사건이었죠.
음.
그때 박나래 씨 주변에 아는 사람이, 왜냐면은 그런 고급 물품만 딱딱 가져갈 수 있다는 거는 집안 내부를 아는 사람이 아닐까 해서 실제로 그 당시에 절친한 장도연 씨가 괜히, 괜한 의심을 받아서 그거에 대해서 괜히 이제 미안한 상황이 발생했다라고 박나래 씨가 얘기한 적도 있고요.
음. 그랬죠. 음. 네네.
이, 이렇게 이 미디어 매체가 무서운 거예요.
음. 음.
혹시라도 그렇지 않을까라는 거. 근데 마찬가지로 나나 씨 역시 그런 식의 의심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일면식도 없는 면식범이 아니었다는 거.
음.
이걸 분명히 했던 겁니다.
네. 좋습니다. 하여튼 어, 큰 일을 겪은 모녀가 어, 정신적으로도 잘 치유를 받고 네, 큰 피해가 더 이상의 피해가 없기를 바라봅니다.